안녕하세요. MCK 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듀얼리티 airdrop이에요. 4,000명 한정하여 50만 DT달러 분배 airdrop하네요. 4,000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UI와 함께 백서, 로드맵, NFT 내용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듀얼리티 airdrop 시작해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와처구루 사이트에서 투표해주세요. 코인 스나이퍼 사이트에서 투표해주세요. 투표 사이트는 앞으로도 꾸준히 이용하게 되니 잘 기억해주세요. 트위터 follow하고 해시태그 입력해서 트윗해주세요. 텔레그램 공지 채널 가입하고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50만 DT달러 분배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